자, 지금 시간이 2024년 2월 7일 수요일 오후 4시 35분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1.28%. 분기봉은 아직도 하단선 아래 있어요. 하단선 아래 있는데 이거 하단선 누르려면, 예, 개인이 현물을 사야 되잖아요. 아, 오늘도 보세요. 예, 오늘도 1조 1366억 팔았습니다. 그래서 2월달 들어서만 누적으로 4조 4천억을 팔고 있어요. 이 돈이 어느 정도 규모의 돈이냐면 1월부터 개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때가 1월 18일인데 5조 4660억이에요. 그럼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거래일 동안 매수해가지고 5조 4천억을 샀는데 지금은 이게 지금 며칠 걸렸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5거래일 만에 지금 이만큼을 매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예. 그래서 이걸 누르기가 힘들다는 거지. 누적으로 지금 1조 5,942억이 매도니까 이 하단선을 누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누를 생각이 있으면 개인한테 현물을 빨리 넘겨야죠. 예? 개인이 현물을 사야 누르고 내려가는데 뭐 개인이 현물을 계속 팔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누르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예. 1월 달부터, 예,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잖아요. 하단선을 누르고 내려갈 때는 개인이 현물을 사야 된다고. 근데 개인이 현물을 팔면 못 누른다고. 어제 개인이 현물 팔았죠. 예. 지수는 빠졌는데 현물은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상하다는 거죠. 내려갈 거면 개인이 현물을 사야 되는데 개인이 현물을 파니까. 자, 월봉. 월봉은 오늘 볼벤 찍었습니다. 보이세요? 볼벤 23단선 찍었어요. 야, 이제 하다 하다. <laughs> 네, 찍었어요. 그리고 상단선까지 밀렸습니다. 주봉은 덕분에 고가를 넘었죠. 네? 고가를 넘었습니다. 그래서 고가가 오류가 없어요. 고가 오류 없습니다. 예, 고가 이렇게 횡보, 쭉 횡보했기 때문에 오류 없어요. 예. 이 얘기도 다 해드렸습니다. 내려갈 거면 고가를 넘으면 안 된다. 그죠? 고가를 못 넘으면 여기로 내려갈 거라고. 그죠? 예. 여기를 못 넘으면 이 밑으로 내려갈 건데 이 밑으로 내려가고 싶으면 고가를 넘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증시가 좋고 나쁘고 뭐 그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뭐 어제 미국 증시가 움직인 게 거의 없는데 오늘 아침 갑자기 우리나라 증시가 좋아질 이유가 있어요? 없지.
예? 우리나라 오늘 갑자기 좋아질 게 뭐가 있어요? 자고 일어났을 뿐인데. 예, 여길 가기 싫은 거죠. 여길 가기 싫으니까 고가를 일단 넘는 거죠. 이제 내일은 종가만 남았어요. 종가가 하락하면 하방, 종가가 상승하면 하방이 아니에요. 하방이 아니라는 건 다음 주에 다시 봐야 된다는 거지. 예. 그리고 이대로 끝나면 다음 주에 하단선 올라옵니다. 예, 올라와요. 이거는 알고 있던 사실이기 때문에. 그럼 결국에 이제 저가를 방어하겠다는 거잖아. 이번 주에 아래 꼬리를 길게 만들어서 다음 주에 저가를 방어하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로 끝나서 종가만 상승해도 아직은 상방이 유리하다고 보셔야 돼요. 자, 일봉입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예, 잘 참고하세요. 이게 이격 볼벤이고 이게 볼벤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는 볼벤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격 볼벤이 이렇게 밑에 있다가 이렇게 크로스 됐다고. 그죠? 그러면 이격 볼벤이 볼벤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볼벤을 넘어가면 매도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빠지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격 볼벤이 올라오면서 볼벤 위로 올라가. 그러면 얘가 기준선이에요. 얘가 매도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거 넘어간 것만큼만 빠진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이 구조는 다 설명드렸잖아요. 예. 이 구조는 다 설명드렸습니다. 갭상승이 나오면 위로 가는 거고, 갭하락이 나오면 아래로 가는 거라고. 예. 고가를 넘으면 고가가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예, 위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요. 뭐 종가는 이슈 없어요. 예, 종가는 이슈 없습니다. 등가로 시작하면 매도 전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갭상승이 나오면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갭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해볼만해. 고가 안 넘으면. 그러니까 갭하락이 나오면 고가를 안 넘으면 매도 전략을 해볼만하다. 예, 근데 갭하락이 나올지 갭상승이 나올지는 봐야 되고요. 내일은 주봉 종가 싸움입니다. 내일은 주봉 종가 싸움을 할 거다. 지금 자금의 흐름은 제가 봤을 때는, 예, 상방에 유리해. 누가 봐도 그건 알 거 아니에요. 예, 상방에 유리하다라고 밖에는 안 보여. 뭐 돈을 저렇게 지금 현물을 매도하고 있는데 저기다 대고 하방이 유리하다고 얘기 못하죠. 4조 4,555억이니까 저거를 어떻게 털게 만들 거냐, 그게 관건이에요. 자, 월봉, 예, 상단선 오늘 찍었습니다. 그죠? 오늘 찍었어, 오늘. 어제까지 안 찍었거든. 여기 찍었어요.
그 다음에 주봉. 주봉은 뭐 어차피 위아래 아무것도 없으니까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는 계속 해드렸습니다. 이제 고가를 넘었으니까 오류 없고 나머지 이제 종가만 남은 거예요. 내일 종가를 상승시키느냐 마느냐. 예. 지금 하단선 올라옵니다. 하단선이 올라와요. 아, 이제 보고 있으면 좀 화가 나긴 해요. 예. 자, 그 다음에 일봉. 일봉도 똑같은 구조예요. 똑같은 구조. 상단선이 일단 내려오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내리면 해볼만해. 예? 미국 증시가 내리면 해볼만한데 미국 증시가 오르면 예, 답 없죠. 그러니까 고가를 못 넘으면 매도할 수 있고, 예, 고가를 넘으면 매도 전략 가져갈 수 없죠. 왜냐면 주봉이 고가를 넘었어. 예, 주봉이 고가를 넘었기 때문에 이제 위에 열린 거잖아요. 열려 있다고. 자, 곱버스 저가를 지키냐? 예, 그 부분이 관건입니다. 저가를 지킬 수 있느냐. 분기봉은 볼 거 없고, 그죠? 분기봉은 볼 거 없어요. 월봉은 하단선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 월봉을 잘 지키느냐 마느냐. 주봉은 무너졌어요, 오늘. 예? 주봉은 무너졌습니다. 저가를 지켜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택도 없네요. 돈으로 막 밀어버리니까 아, 진짜 힘들어요. 지금 여기도 하락 추세고, 예, 여기도 지금 계속 하락 추세예요. 오늘 양봉을 냈어야 돼. 예? 위로 갈 거면 오늘 양봉을 냈어야 되는데 오늘 음봉을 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하방에 유리하다라고 보여져요. 자, 예. 거래량을 볼게요. 거래량이 예. 오늘 몇 프로 나왔냐면 183.57이 나왔어요. 예. 일봉으로 미친 거죠? 예, 미친 거래량이에요. 24만 3,494. 24만 3,394. 더 나오겠죠? 6시 되면. 24만 3,494구나. 예, 494. 이게 어느 정도 수치냐면, 예, 1월 31일에 12만 6천이었으니까 두 배예요, 두 배. 예. 근데 그러면 이제 주봉은 몇 프로가 되냐? 68.56%가 됩니다.
그 다음에 월봉. 월봉은 몇 프로가 되느냐? 월봉은 44.57이 돼요. 자, 예. 이게 지금 되게 좀 복잡하긴 해요. 자, 일봉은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 예, 제가 봤을 때 일봉은 특이사항이 없고, 선물은 줄었어. 94.82. 현물만 엄청 늘었지? 예, 선물은 줄었습니다. 자, 주봉이 68.56이라는 거는 4거래일 기준이면요. 예, 늘 거면 75%에 해당해야 돼요. 늘 거면. 왜? 하루에 25%씩 쓰니까. 근데 지금 68%라는 거는 감소죠. 왜냐면 5거래일이 아니라 4거래일이라. 근데 지금 월봉으로 보면 5거래일이 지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5거래일을 아니지, 100을 19로 나누면 5.26이 나와요. 그죠? 그러면 이게 1거래일당 거래량이거든요. 거래량 퍼센트. 예? 거래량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러면 5.26 곱하기 5거래일이니까 6, 5, 30, 2, 5, 10이니까 올라가고 5, 5, 25니까 26.3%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상적으로는 26.3%의 시간이 지난 거예요. 그럼 이 정도 거래량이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44.57이잖아요. 네. 그러면 7, 2, 8, 그죠? 1이에요. 18.27%가 증가해요. 18.27%가 증가하고 있다. 이 거래량은 제가 봤을 때는 엄청 미친 듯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지. 그러면 보세요. 18.27을 7을 나누기 5.269로 나누면 하루에 이게 평균 거래량이잖아요. 그러면 3.471이에요. 네, 요게 3.471 정도의 거래량이에요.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 대비해서 거래일이 3거래일이 줄었는데 거래량은 5거래일밖에 안 했는데 벌써 며칠치가 나온 거예요? 8거래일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미쳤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코스피 200 지수는 예, 거래량이 늘면 354.6 하고 365. 땡땡 여기가 양쪽이 다 막히는 거잖아요. 요건 이제 이격볼뱅 기준이고 그 다음에 얘는 볼뱅 기준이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볼뱅으로는 이게 종가예요. 종가. 고가 기준이 아니야. 고가는 넘어도 돼. 고가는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354.6 정도가 지금 예상되는 종가인데 좀 이상한 거예요. 왜 미친 듯이 사지?
거래량으로는 올라갈 데가 없는데, 예. 종가 354.62. 오늘 고가 얼마예요? 7일이잖아. 오늘 막혔다고. 예. 이게 거래량에 의해서 막힌 거죠. 이게 골 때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대고 계속 돈을 지금 4조 4천억을 때려 넣었어요. <laughs> 외국인이, 예, 여기다 대고 4조 4천억을 때려 부었다고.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거 지금 삼성전자, 이거 삼성전자 사실 오류가 없어요. 올라간 게 없어. 예? 삼성전자는 올라간 게 없어요. 지금 나머지 종목들로 다 올린 거잖아요. 저 PBR 중간 뭔가 차트 한번 보세요. 난리도 아니에요. 막 다 볼펜 다 넘어가고 막 거래량도 빵빵 터지고 난리도 아닌데 올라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게 조금 황당한 거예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황당합니다. 이게 뭐 올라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지도 않고 그냥 막 미친 듯이 쳐올리고 있는데, 예. 이해 불가한 거죠. 현대차, 기아, 삼성물산, KB금융, SK스퀘어 이런 종목들 보면 다 엉망진창이에요 지금. 예, 주가만 올라가지 볼펜 보면 황당해, 황당해. 보세요. 어딨지? 현대차? 현대차 보세요, 월봉. 예, 이만큼 올라가 있다니까. 이만큼 올라가 있어요. 예. 이렇게 올라가는 건 거의 이건 잡주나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아닌데. 근데 그냥 막 미친 듯이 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미국 증시가 내려서 불을 꺼야죠? 예? 미국 증시가 내려서 불을 꺼야 될 거 아니에요? 미국 증시 안 내리면 불이 꺼지겠어요? 지금 뭐 외국인 미친 듯이 현물 사고 개인은 지금 신나게 현물을 팔고 있는데 불이 꺼지기 쉽지 않을 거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미국 증시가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불을 끌려면. 그리고 이제 하락세가 나오려면 개인이 사야죠. 예? 개인이 사야 내리지. 개인이 열심히 팔고 있는데, 예, 거기다 대고 제가 내린다라는 말을 쉽게 할 수 없다고요.
그거는 사실이잖아요. 예, 제가 개인이 현물 팔고 있는데도 거기다 대고 아, 이거는 하방이 옳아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예, 어제도 지수가 내렸지만 저가를 지켰고 오늘까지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상황이었고, 더군다나 개인이 현물을 팔았기 때문에 뭐 어제도 그렇게 썩 긍정적인 차트는 아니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제 이 짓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주봉은 고가를 넘었습니다. 주봉은 고가를 넘었기 때문에 오류가 없어요. 하방이라고 주장할 만한 오류는 없는 상태고, 그러면 이제 내일 종가, 예? 내일 종가가 이제 주봉 종가보다 위에 끝나느냐 밑에 끝나느냐 이제 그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예, 더군다나 지금 뭐 개인이 현물을 매도하고 있으니까 뭐 매수세로 전환되지 않는 한은 그냥 계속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릴 거고, 더군다나 지금 주봉이 아래꼬리를 잔뜩 달아놨잖아요. 그래서 저 저가 깨지 못하는 한은 예, 하방으로 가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것도 예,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